뻥장군의 더롱다크 시작합니다.
오월 삼일 뻥장군티비 더롱다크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출동하는 아가씨는, 어이구, 계속 확인 눌렀네. 육십육 호기 유라죠. 어제 사슴을 왕창 가져왔는데 입구에 늑대가 왔었어. 네, 그래서 그냥 고기를 들고 들어왔죠, 지금. 자, 여기서 미끼 내장, 일단 내장, 내장 털고, <clears throat> 아닌데요. 정통, <clears throat> 정통 유라인데요. 잘 모르시는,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곰, 곰가죽이야, 여기. 사슴 가죽은 여기. 진퉁유라입니다. 진퉁유라. 짠짜잔. 지금쯤 애들이 갔을까? 고기를 밖에 널어야 되는데, 다다다다닥 하면 첫 번째 떨어지는 게 이건, 이건데, 원래. 아, 생고기가 먼저 떨어지지. 별일 없겠지. 놀 수 있을 거야. 잡을 수 있으면 늑대 잡고. 어우, 자식들. 아하, 이 자식들 터프한데? 다리 딱 벌리고 버티고 있네. 야, 이거 음식 안에다 놔두면, 에이, 하긴 뭐 좀 상해도 괜찮습니다. 까짓 거. 까짓 거 어때? 좀 상하면. 현재 시간은 이렇게 됐으니까 하나, 둘, 하나. 예, 잽싸게 활을, 어우, 야, 이거 조심해야겠는데? 먹어야 되네. 피가 너무 없군요. 맞아, 어저께 이연, 이연타 당했죠? 느끼한 대제가. 물도 별로 없고. <clears throat> 자, 일단 활을 두 시간 정도 해 떠 있으니까, 음, 두 시간은 충분하네. 한 시간 더 가능? 두 시간 더 가능? 한 시간 반. 고! 고! 아, 한 시간? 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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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됐어. 여기까지. 나머지는 내일 하면 되고. 자, 그럼 불을 좀 비-, 지피고. 나무는 있냐? 여기 나무 좀 있나요? 땔감이, 없, 땔감이 없네. 땔감이 없어야. 아, 여기 나무 다 캤잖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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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이런 물 만들어야 되는데. 땔감이 없네. 늑대 때문에 나가지도 못하는데.
뭐 지금 당장 먹을 건 있으니까 일단은 일 점 오육 리터 아침에 먹을 거까지 나오죠. 늑대를 나갔겠지. 그러면 일단은 고기를 먹어. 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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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지금 시간이 애매하다. 뭐 할 거 없냐? 자, 할 거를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수리 <clears throat> 구십사, 구십일, 숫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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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돌.
This pack is getting too heavy to carry.
음, 알았어, 알았어. 유라야, 참아. 가만 먹어도 괜찮아. 왜 그래? 촌스럽게. <clears throat> 마치 처음인 것 마냥. 다음은 칼 갈아. 한번 갈아주고. 이제 활이 완성되면, 예, 무스 사냥 아니면은 무스 사냥할 때 빼놓고는 총을 안 갖고 다닐 거예요. 이제 자신감이죠. 음, 근거 없는 자신감이긴 하지만, 아, 옷 다 찢어졌다. 아, 해졌잖아. 옷이 지금, 예, 두 번 연봉 당해서 팔십오, 구십육. 가죽 장갑에 바지 한 세 가지 정도가 작살이 났군요. 오케이. 저건 좀 이따 아침에 해뜸을 하고, 지금 당장 시간 보낼 게 별로 마땅치 않네. 어떻게 된 거야? 지금 붕대 몇 장이야? 참, 붕대는 몇 장이냐? 붕대 하나 만들어야겠다. 네, 붕대는 <clears throat> 최소 두 장이 있어야 됩니다. 한 번에 두 분, 두 군데에서 피가 날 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이제 센스 있게 하시면 되고, 지금 열 시간을 못 자. 시간 보내기를 좀 하고, 할 게 없어요. 시간 보내기. 됐다. 요거는 요 정도만 하면 돼요. 왜? 아, 조금 더 할까? 일단 고기 먹어. 어! 야! 해 떴다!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예, 오로라에선 작업이 가능하죠? 옷을 꼬매, 그럼. 시간 보내기 딱 좋은 거 있네. 네, 오로라 떠 있는 동안은 그 빛이 있는 걸로 간주가 되기 때문에 작업을 모두 다 할 수가 있어요. 십삼. 자, 이거 하고 한 번 더 됐고. 좋다. 활을 만들어도 될 뻔했네.
구십칠. 나머지는 이거 도구 있-, 가죽 있나? 있네. 어, 근데 유라 이거 뜨개질 솜씨가 이만저만이 아니야. 재봉이 실패가 없네. 재료가 부족해? 아, 성공했구나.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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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네, 이 정도면 됐고 이제 자자. 피가 너무 없죠 지금? 아니, 피 없는 거 떠나서 음식 놔두고 오자 이제. 지금 먹겠지?
I would eat anything right now.
아니, 들어가면 안 돼. 자, 두 개 정도 있어요. 먹고 살아야지. <clears throat> 자, 유라가 이제, 아, 물 여기 있네. 역시 미래를 향한 투자가 있었어. 이거 왜 이렇게 고기가 비리비리하네. 먹고. 지금 열 시간까지는, 아, 자는 게 나아. 푹 자야 돼. 피가 너무 없어. 피가 너무 없어. 아, 여보라. 물 쭉 스톱. 허브차 한 잔 들이키시고요. 자, 열 시간, 여덟 시간만 자. 여덟 시, 아홉 시간 자. <clears throat> 자, 주변, 아, 바람이 부네. 일단 활을 완성을 하고, 자, 곧 유라의 활솜씨를 여러분들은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곰이 아니고요, 이거요. 네 시간. 지금 피통 몇이야? 네 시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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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다 풀. 끝까지 가. 끝까지 한 방에. 고! 고! 짜잔! 완성. 다음에 활. 활은 세 자루만 일단 먼저 만들고, 음, 여기도 있네, 자작나무가. <clears throat> 노노노노. 지금 괜찮아요. 제 뱃속에서 그런 소리가 날 리가 없는데. 아, 화살도 네 발 만들어 놨네. 그러면 두 발만 만들어도 되겠다.
조사발 화살을 두 발만, 여섯 발 정도면 충분하죠. 아하, 물이 없네. 피가 깎이면 안 되네. 물 잡수시고요. 배고프면 먹어야지. 먹을 것도 많은데. 이거 육포 하나 뜯어. 네, 지금 체력이 너무 없어서 지금은 좀 보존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화살. 아, 밤이야. 아, 사냥. 어, 이러면 밀실공포 오는데. 옆집으로 놀러 가야지. 자, 일단은 고기를 쓱 들고 갈까? 늑대를 한번 잡아볼까요? 이리 와. 어제도 유라 이런 식으로 가다가 그냥 훅 잡아먹혔는데, 이리 와, 이 자식들아! 얘 나무가 없죠, 지금. 덤벼. 어, 깜짝이야. 채팅 소리야. 토끼하고 돼지하고 왜 싸워요? 어디 사는 토끼야? 도로, 혹시 더롱다크 토끼하고 굶지마 돼지하고? <clears throat> 아, 아, 굶지마? 모르겠어요. 제가 토끼를 잡아본 적이 없어요. 굶지마 오리지널에서. 오리지널은 그렇게 많이 안 했어요. 그래서 오리지널은 사실 제가 많이 몰라요. 영하 육 도. 요거 삼나무를 하자. 아, 그래요?
Oh, I need to find food.
자, 늑대들이 내가 한번 잡아볼라 했더만 안 오네. 오, 딱 맞았어. 가자.
바다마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가다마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우리 유라 드디어 활을 완성을 해. 저 늑대야? 일단 이 집에서 나무를 좀 더 하고. 네, 반갑습니다.
Huh. I never thought I'd be dying from starvation.
자, 부셔. 나무가 필요해. 아, 이 다 부셔지다가 많아. 맞아요, 유라, 유라예요. 우리 곱디고운 유라. 겁나게 잘 살고 있죠. 아, 여기 나무를 뜯어야 되는데 나 커튼을 좀 뜯을까? 천히 커튼도 좀 뜯어놓고. 네, 지금 뭐 알았어. 맨손으로 하면 되잖아. 피로도가 너무 빵빵하지 지금. 그렇다고 뭐 나가서 겁대가리 없이 야간 사냥할 수는 없고.
자, 지금 나무 의자 같은 거 부시려고 그랬는데 지금은 예, 어두워서 부실 수가 없다네.
엘렉트리컬 롱보드님 어서오세요.
근데 지금 나가기가 애매한 게, 예, 지금 밀실 공포 때문에 더 이상 실내에 있는 건 사실 지금 위험해요. 나가서 뭘 해야 되는데 아무 나무가 있나? 아, 나무 캐치 삼나무. 일단 물이라도 만들면서 시간을 좀 보내겠습니다. 밖에서. 지금 안에서 시간을 깨작깨작 하다가는, 예, 훅 가는 수가 있어. 뭐 바람도 안 불고. 어? 이것은 오로라 소리인데? 오로라 오네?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지. 빨리 집에 가서, 예, 작업 준비해야죠. 오로라가 오면. 이때는 야생동물하고 안 싸우는 게 좋습니다. 절대로 싸우지들 마세요. 제가 싸우다가 홍콩 많이 갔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뭐 추천해 주시면 뭐든지 뭐, 뭘 못해드리겠습니까? <clears throat> 오늘은 추천이 확인됐으므로, 예, 사랑해드립니다. <laughs> 야, 이 새까마니, 아, 뭐 좀 보이긴 하는데 훤하게 살자. 기름도 많은데. 자, 일단은 활을 더 만드는 게야. 아, 화살, 아, 낚시 바늘은 없나 내가? 바늘은 없었던 것 같구나. 다 폈네. 다 폈어. 자, 일, 어우, 이거 랜턴을 꺼야지. 기름 날릴 뻔했네. 자, 조접한 화살 만들고 활을 세 방을 더 만들고 자면 될까? 야, 피가 좀 빠지는 걸 마지막 세 발. 됐어. 먹고 자자. 좋아. 다 치워 이제. 자, 여기서 재료 깃털 모두 보내고 자작나무 보내고 다음에 화살촉 모두 보내고 어, 어, 어. 무엇을 먹을까? 물 이 리터. 물을 만들게 만들어야 되는데 잠은 좀 잘 수는 있긴 있는데 좀 그렇다. 지금 갖고 있는 거 다 먹어. 이백오십.
오백오십, 칠백, 팔백오십, 천. 요 정도 먹어줘야, 예, 하자 없이 늘어지게 잘. 천까지 사실 필요 없는데 피로도가 여덟 시간짜리죠 저거. 아, 허브차가 없지. 허브차가 없어도 뭐 될 거야 이거. 이 정도면. 지금 타임이 지금 잠자는 시간이 너무 늦어져 가지고 이 낮 시간이 좀 짧아지고 있는데 저체 이제 밀실 공포를 조심해야 돼. 이제 진짜 걸려. 진짜 걸린다. 유라야, 나가서 사냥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리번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네, 별풍선 열 개 정말 감사합니다. 자, 고기를 하나 더. 무슨 소리야? 이것도 미끼인가? 음, 미끼 두 장 정도 있어요. 방금 늑대 소리는 안 나요? 늑대를 모두 잡겠습니다. 온도 영하 십사 도. 야, 늑대, 나 좀 보지? 유라가 잠깐 얼굴 좀 보자는데. 삭, 삭, 삭. 네, 겁먹은 유라. 어, 어, 뭐 신음소리가 나는데, 늑대? 이거 웬 블리자드가 왜 오나? 아, 동네 늑대 좀 잡아보려고 내가 텃박에 나왔는데 실내에 못 들어가는 데나? 이란 젠장. 블리자드라니. 삼십삼 도라니. 야, 이거 밀실 공포의 냄새가 너무 진하게 나는데. 자, 이럴 때는 집에 안 들어가고, 야, 차 몇 도냐, 차. 차, 차 몇 도야? 어, 차도 십사 도야, 영하. 장난, 장난 없구나, 진짜. 나무를 조금이라도 더 주워서.
I say I hate being cold. I just really do.
두두두두. 자, 유라야, 머리를 써. 밖에서 최대한 버티려면 불을 피워야 돼. 낚시터까지 가기엔 날씨가 너무 춥고 바람이 이쪽에서 부니까 나도
God, I never felt cold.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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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I
바람 방향을 딱 피해서 여기지.
여기 숨어서. 야, 불쏘시개가 왜 모자라니?
I'm gonna need to eat soon.
오, 피 빠지는 거 봐. 어, 물건을 놓을 수 없대. 이거 바람으로부터 보호되는 위치인가 저거? 너무 바깥쪽인데. 자, 유라가 지금 실내에서는 밀실공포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들어가지 못하고, 예, 밖에서 불 피우고, 예, 물을 좀 만들고 허브차도 좀 끓이고, 예, 군기가 도는 생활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Come on, little fire.
야, 컴온.
Come on!
나도 똑같다, 이씨. 어, 발음 어땠어요? 괜찮았던 것 같은데 얼핏 듣기에. 다시 하긴 부끄럽지만, 어, 네, 훌륭한 비제이의 발음이었습니다.
One little fire.
자, 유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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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라. 물 끓이고 사슴 스테이크 해 먹자, 우리. 배 터지게 먹자. 어?
Are you serious?
이쪽에다 해줄까? 아, 나 미치겠네. 불쏘시개 모자라야 돼. 불 꺼지겠다. 꺼졌잖아. 이씨. 어떡할 거야. 이십사 도. 아, 정말. 환장하네. 아, 실내에 있으면 안 된대. 아, 정말 피곤한데. 액션, 수학. 일단, 지금 겁내 춥대니까. 피로도가 이렇게 좋은데, 이거 부셔. 네 시간 좋아. 자, 마지막 물 마시고. 어떻게 할까? 아, 바람 너무 세. 낚시터 가서 어떻게, 낚시터가 참 불 피우기 딱 좋은데.
So, so hungry.
정면이야. 영하 십팔 도. 이번에도 안 될까? 여기 위치, 어, 여기 위치 딱 좋아. 유라야, 여기야. <clears throat> 넌 성냥으로도 잘할 수 있어. 한 번에 가자. 지금, 아, 이 유라는 유튜브에 어저께 것 빼고는 다 올라가 있어요. 지금 유튜브는 다 올렸어요. 트위치하고 동영상 편집된 거. 네, 시간이 되시거나 궁금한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네, 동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제 유라가 죽을 뻔했죠.
Come on, little fire.
시작하자마자. 아, 그거까지 올라가 있나? 아무래도 시청자 입장에선 유라가 예, 고통받는 게 훨씬 재미지죠.
Perfect.
세 시간 넣고 일단 횃불을 하나, 예, 몇 프로짜리야? 횃불이 하나 있었네. 이거 말고. 이게 조심해야 되는 게 온도를 잘 봐야 돼요. 아니 진짜 물 오 리터 이렇게 쫙 만들다가 불 꺼지면 사망이기 때문에 바로 취소를 해야 돼. 예, 유라는 실내에 너무 오래 있어서 지금 밖에서 시간을 좀, 어어어, 온도가 내려가. 야, 진짜 춥구나, 여기. 진짜 춥네. 몇 도길래 불이, 화력이 이 정도 네 시간 어, 불 꺼진다. 아, 바람 저기서 불어. 왜 정면에서 불어? 아, 야, 고기도 못 껐는데. 이거 불 살 수 있나? 바람이 지금 정면에서 불죠? 아이, 어, 그냥 꺼지는데? 야, 장난 없는데? 아, 이거 참. 물만 만들었네. 또 불을 해? 딱 좋은데. Come on fire.
Well, that didn't work.
불을 잘 붙이는 아이인데 지금 날씨가 그지 발사기 같으니까 좀 실패가 뜨네요.
Come on, little fire.
차를 해야 되는데 아까 불이 너무 약해가지고 허브차를 못했어요.
Oh, sure, I'm getting cold.
아, 지금 온도가 추, 추워. 지금 불을 펴도 네 시간, 세 시간을 안 피우면 온도가 떠, 와, 온도 떨어지는 거 봐. 뭐야, 불 켜놨는데도 이렇게, 이렇게 무섭게 가?
I'm so I wanna.
세 시간, 사 도, 삼 도, 이 도, 일, 안 올라가? 미쳐버리겠구만. 영 도. 환장하네. 석탄 아직 안 들어갈 텐데. 야, 횃불 이것도 넣어. 횃불은 들어가도 온도가 안 변하네. 이건 몰랐네. 근처에 나뭇가지라도 아무거나 주워와. 왜 없지? 나뭇가지 한 네다섯 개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야, 고생 많다 유라야. 일단 이것만 해보자. 너무 춥다.
Ah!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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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Fire! Not a good plan.
미안해. 그거 뭐 이렇게 싸납게 뭐라고 하니? 이제 온도 올라.
So
이거 어떻게 치료하지? 뭘로 치료하지 저걸? 붕대인가?
Okay, that hurts so much. Oh, oh,
아닌가? 다른 걸로 치료하나? 소독약.
damn it!
뭘로 치료하는데? 진통제하고 붕대. 진통제.
Ah, the pain.
알았어, 그만해. 엄청 뭐라 하네. 좀 실수했다고. 야, 이것도 넣어. 허브티를 좀 넉넉하게 끓이고. 야, 굉장히 추운 날 한 세 잔, 네 잔 만들어. 이제 바람이 잦아드나 보네.
하나 더 많이 만들어. 많이 있으면 많이 만들어야지. 그리고 고기를 좀 갖다가 굽겠습니다.